아직 준비가 안 돼가지고 여러분 이 찬양하면서 좀 제가 준비 좀 할게요. 우리 한번 합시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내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여러분 믿습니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신. 우리 손을 높이 들고 우리 찬양 찬양합시다. 거기서 우리 영혼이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마지막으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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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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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 박수 드립시다. 할렐루야. 네, 그렇습니다. 자, 우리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자, 부활 장차 내게 다가올 실상이다. 시작. 부활 장차 내게 다가올 실상이다. 시작. 부활은 장차 내게 다가올 실상이다. 고린도전서 15장 우리 12절부터 같이 한번 또 읽어가 보도록 합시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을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헛것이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들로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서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여기 12절부터 우리가 읽었는데 제일 많이 무슨 말이 제일 많이 나왔어요?
부활.
네? 뭐가 제일 많이 나왔어요?
부활.
부활? 부활이죠. 그렇죠? 근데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이거요. 자, 뭐예요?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다시 시작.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시작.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러니까 이 말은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있다는 겁니까? 없다는 겁니까?
있다는 것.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기니까 그냥 일이라고만 할게요. 쓰기 귀찮으니까. 자, 무슨 일이요?
살아나는 일.
살아나는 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 그러니까 일과 이거와 또 그 다음에
없으면
예수님의 부활과. 자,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먼저예요? 부활이 먼저예요?
부활.
자, 우리가 문맥상으로 한번 잡읍시다. 뭐가 먼저예요?
부활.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사람은 만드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우리 어린이들은 인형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렇죠? 인형. 그러면 인형 중에 인형하면 돼지 인형도 있고 곰 인형도 있고 토끼 인형도 있고, 그런데 그 인형 중에 또 무슨 이름 인형이 있습니까?
사람 인형.
그렇죠. 아유, 어떻게 아세요? 사람 인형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사람 인형. 자, 그럼 근데 자 봐요. 사람 인형이 있는데, 자, 인형이 사람을 닮은 겁니까? 사람이 인형을 닮은 겁니까?
인형이 사람이에요.
근데 왜 이쁜 사람 보면 인형 같다고, 인형 닮았다고 그래요?
아, 만든 사람이니까.
자, 인형이 먼저예요? 사람이 먼저예요?
사람이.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의 모양을 본따서 사람의 인형을 만들고, 개의 모양을 본따서 개의 인형을 만들고, 곰의 모양을 본따서 곰의 모양 인형을 만들고, 토끼의 모양을 본따서 토끼의 인형을 만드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본질이 실체가 있고 그리고 나서 그의 모양대로 만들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이미 예수님이, 자 보세요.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시기 이전에 이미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만드실 때 어떤 존재로 만들었느냐? 부활을 경험하는 존재로 만드셨어요.
우리는 부활할 자로 만드셨다는 겁니다. 자, 어떤 자로 만들었어요? 부활할 자로. 이미. 그러니까 예수님은 언제 죽으셨어요? 2000년 전에. 언제 부활하셨어요? 2000년 전에. 근데 그 이전에 이미 죽은 자가 다시 사는 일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은 있었어요, 없었어요? 이미 있었어요, 없었어요? 이미, 여러분 잠시만요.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만드실 때 이미 우리는 어떤 존재로 만들었어요? 부활하는 존재로 만들었다. 자, 우리 한번 크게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 부활할 존재로 만드셨다. 자, 어떤 존재로 만드셨어요? 부활할 존재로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이미 어디 사람, 그러니까 고린도전서 15장에는 12절부터 보면 여러분 한번 잘 보세요. 여러분 이제 우리는, 우리 밥사랑 성도님들은 우리의 믿음이 절대로 여러분 우리는 추상적으로 관념적으로 우리는 종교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는 확실히 앞으로 되어질 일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우리는 앞으로 되어질 일을, 다가올 일을 준비하고 있다. 이게 뭘 준비하고 있어요? 다가올 일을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가장 우리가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영적인 부분도 정확하게 우리는 분별해서 앞으로 무슨 일이 우리에게 다가올지 우리는 그것을 알고 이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만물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데 그 계획을 알고 장차 우리에게 다가올 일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자, 여러분, 자, 우리는 다가올 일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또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이렇게 오늘 자리 빨리 앉으세요. 좀 일찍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찍 오시면. 그래서 근데 좀 이렇게 좀 늦게 오시면 좀 이렇게 우리가 저는 이렇게 일찍 오시는 분은 잘 모르는데 늦게 오시는 분은 문 열고 이렇게 들어오시는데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꼭 오시는 분들 보면 다는 그렇진 않는데 완전히 개선 장군이 저런 모습일까? 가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다 돼가지고 다 타가지고 그래가지고 다 해서 조금 여러분 우리는 이제 좀 우리는 세련된 수준 있는 예배자의 모습으로 우리 한번 만들어 가보도록 합시다. 할렐루야. 그리고 자리가 빈 자리가 있으면 얼른 자리를 비켜주시고 빨리 비켜주셔서 그리고 빨리 이렇게 협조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시간이 여러분 진짜 있잖아요. 제가 보니까 제일 긴 시간이 무슨 시간인 줄 아세요? 설교 시간이에요.
길게, 제일 긴 시간이 설교 시간. 근데 제일 짧은 시간이 무슨 시간인 줄 아세요? 설교 시간. 그래서 왜냐면은 참 이게 정말 이 시간이 어떻게 보면 한없이 그냥 길게 느껴지고 어쩔 때는 한없이 짧게 느껴지는 시간인데, 근데 한 가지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이 시간은 천금보다도 귀한 시간이에요.
아멘.
목숨보다도 귀한 시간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시간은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시간이에요.
아멘.
그렇죠? 목숨보다도 중요한 이 시간인데 이 소중한 시간이 이렇게 허비돼 버리면 절대 우리는 누구만 손해입니까? 결국은 그대로 우리가 피해자고 우리만 손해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밥을 먹는데 밥은 배부르게 먹어야 돼요? 배고프게 그냥 좀 어중간하게 먹어야 됩니까? 배부르게 먹어야죠. 그래가지고 배가 불러야지 기분도 좋고. 그래서 여러분 은혜도 배부르게 받아야지 기분이 참 좋습니다. 그러니까 은혜를 받은 것 같기도 하고 안 받은 것 같기도 하고 찜찜하게 그렇게 나가면 그러면 참 곤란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확실히 여러분들이 밥을 먹을 때도 배부르게 먹고, 그리고 우리가 은혜를 받을 때도 충만히 받고, 그러니까 이 소중한 시간에 여러분 금보다도 목숨보다도 이 소중한 시간 옆에 사람에게 피해되지 않도록 협조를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또 제가 다른 얘기를 하다가 싹 다 까먹어버려요. 하나도 생각이 안 나요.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다시 성경부터 다시 읽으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자, 뭐 얘기하다 말았어요? 자, 그렇죠. 할렐루야. 자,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이 먼저예요? 인형이 먼저예요? 사람의 모양을 본따 가지고 뭘 만들었어요? 인형을 만들었어요. 우리가 성경에서, 자, 그러면 한번 잘 보세요. 우리가 다른 부분을 떠나서 예수님의 부활은 언제 있었어요? 2000년 전에. 자, 이게 언제 있었어요? 2000년. 근데 부활에 대한 계획은 이미 하나님의 생각 속에 있었어요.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어요. 하나님의 뜻 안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여러분 잘 들으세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이 세상에는 없지만 누구에게는 있고 하나님에게는 있고, 이 세상 책에는 없지만 어디에는 있고 성경에는 있고, 이 세상 지식에는 없지만 하나님의 계획 속에는 있었다는 겁니다. 자, 뭐가 있었어요?
자, 뭐가 있었어요?
부활.
자, 부활. 뭐가 있었어요? 부활. 그래서 우리가 오늘이 무슨 요일입니까? 오늘 수요일이죠. 그래서 월요일날 우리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이 여러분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께서 창세기 2장 7절에 보니까 사람을 만드실 때 뭘로 만들었다고 그러세요?
흙으로.
흙으로. 뭘 만들어주고? 사람을 만드셨는데, 그러면 이 흙은 무슨 흙입니까?
그냥 보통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흙으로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다는 걸 믿으시면 아멘하세요.
아멘.
흙으로 사람이 모든 동물을 만드셨다 믿으시면 아멘하세요. 그러니까 흙으로 하나님이 뭘 만드셨어요? 사람을 만드셨는데 여러분 이것을 믿어요, 안 믿어요?
믿어요.
자, 확실하게 해서 믿어요, 안 믿어요?
믿어요.
왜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가 보니까 분명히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것 같이 흙은 여전히 어디로 돌아가고? 흙으로 돌아가고, 너는 흙이니 필경 다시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사람이 죽어서 땅에 매장을 해서 보니까 나중에 파보니까 뭐가 있어요? 흙이에요. 아니 그게 돌멩이가 있어요? 아니면 나무가 있어요? 뭐예요? 흙이에요. 아, 그래서 우리 육체는 어디서 왔구나? 흙에서 왔구나. 그래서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그래서 근데 여러분 이게 사람의 지식으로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아무리 흙 한 주먹을 가져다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과학, 모든 지식, 모든 것을 다 쏟아부어도 이 한 줌의 흙으로 사람을 만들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만들어요.
이걸 우리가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합니다. 근데 누가 하셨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하셨고 이미 그렇게 되어졌다는 걸 확실히 창조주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믿으세요. 그러면 두 번째 한번 잘 보세요. 요한복음 1장에 보니까 예수님은 뭐가 육신이 되셨어요?
말씀.
자, 뭐가요? 말씀이 뭐가 되셨어요?
육신.
육신으로 그가 인자로 오셨는데, 그렇죠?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
예수. 참 예수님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러면 여러분 말씀이 육신이 되고 오셨다. 여러분 믿어요, 안 믿어요?
믿어요.
자, 크게요. 믿어요, 안 믿어요?
믿어요.
여러분 우리 확실히 짚고 갑시다. 믿어요, 안 믿어요?
믿어요.
그러니까 왜 우리 어떻게 그걸 믿습니까?
성령으로.
성령으로. 그죠? 또 성경에서 보고, 그리고 이미 2000년 전에 이 성경을 기록했던 사람들이 직접 예수님을 눈으로 봤어요, 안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그리고 성경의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 그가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것에 대해서 그대로 예언하신 대로 오셨고, 약속하신 대로 오셨고, 미리 알리신 대로 오셨고, 2000년 전에 유대 베들레헴의 다윗의 촌 왕, 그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여러분은 확실히 여러분 믿어요, 안 믿어요?
믿어요.
자, 믿으신 분 아멘 하세요.
아멘.
자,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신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그러니까 동정녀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되어져서, 그렇죠? 성령에서 뭐가, 자, 무엇이요?
말씀이, 자, 뭐가요? 말씀이 뭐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영광이요 독생자 영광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가 같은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지만, 그렇지만 우리 육체는 어디서 왔고 흙에서 왔는데 예수님의 몸은 어디서 오신 거예요?
하늘에서.
하늘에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다고 성경은 우리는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거 믿어요 안 믿어요?
믿어요.
크게 인정합니까 안 합니까? 믿죠. 자, 근데 여기서 우리 여기까지는 여러분 잘 들으세요. 여기까지는 우리는 수없이 많이 들어왔어요. 수없이 많이 들어왔어요. 자, 그럼 또 좀 식상한 얘기 좀 할게요. <laughs> 자, 계란은 닭알은 <laughs> 또 얘기하지. 닭알은.